저는 학부 학번으로 십삼 학번이고요. 지금은 박사 학번 이십이 학번인데 현재 팔 학기차 박사과정 진행 중이고 현재 창의융합학과에서 이종희 교수님 지도 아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상을 받은 IMID 학회 같은 경우에는 정보 디스플레이, 즉 디스플레이, 우리가 흔히 보는 티비나 모바일에 들어간 디스플레이에 관한 학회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라든지 오엘이디와 같은 것들 넘어서 최근에는 웨어러블 센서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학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약 천여 편 정도의 논문을 신청을 받고 그 안에서 통계와 또 점수를 통해서 그 상을 받게 되는데요. 제가 운이 좋게도 거기서 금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상을 받은 연구 내용은 웨어러블 센서를 먼저 제작을 하였는데요. 그 웨어러블 센서에 사용된 재료는 식물에서 추출된 셀룰로스라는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셀룰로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친환경에 따라서 재생용 플라스틱으로 많이 사용되는 재료인데요. 근데 셀룰로스를 그냥 바로 사용할 경우에는 매우 잘 찢어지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다른 연구와 같은 경우에는 합성 재료들을 바탕으로 이 셀룰로스의 강도를 높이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는 조금 다르게 똑같이 식물에서 추출된 와인에서 떫은 맛을 내는 재료인 탄닌산을 저희는 셀룰로스에 첨가를 하였고요. 그 결과 항균 특성과 자외선을 막을 수 있는 능력과 같은 생체 적합성도 높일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기존의 그냥 셀룰로스보다 훨씬 더 높은 강도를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거를 통해서 저희는 신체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웨어러블 센서를 제작하였습니다. 일단 최근 산업 전반적으로 재사용, 또 친환경이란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셀룰로스와 같은 친환경, 특히 식물에서 추출된 플라스틱, 고분자 재료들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재료들을 그냥 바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은 내구성이 발목을 잡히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훨씬 더 우리 실용적인 측면에서 개선을 이뤘고 기존 플라스틱, 기본, 기존 고분자 재료들을 대체할 만한 재료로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셀룰로스와 같이 식물에서 추출된 재료는 신체의 면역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우리 몸에 부착했을 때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훨씬 더 억제된 반응을 기대할 수가 있어서 의료 부분 혹은 화장품 같은 분야에도 널리 사용된 재료인데, 이런 것들을 단순히 의료용 피부에 붙이는 것들을 넘어서 전자적인 우리 우리의 실용적인 소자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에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박사과정에 지금 사 년째 진행 중이고 있는데요. 사실 일, 이 년 동안에는 이렇다 할 실적이 많이 없어서 많이 압박이, 저 혼자만의 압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저희 지도 교수님이신 이종희 교수님께서는 지금 공부할 때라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또 직접적인 조언도 많이 해주셨지만 특히 아직은 괜찮다라는 말씀도 해주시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저에게 지식이라던가 또 가르침도 주셨고 또 항상 격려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좀 더 편한 마음에서 긴 시간 동안 한 삼, 사 년 정도의 연구를 드디어 이렇게 마칠 수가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이렇게 잘 마무리해 주신 교수님께 가장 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뿐만 아니라 저희 학과 분위기 자체가 저희 지도 교수님 이종희 교수님 말고도 학과에 계신 다른 교수님들께서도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사무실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같이 조언도 해주시고 격려의 말씀도 많이 주셨기 때문에 학과 모든 교수님께도 항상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늘 박사과정을 하면서 했던 거는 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라는 저 혼자만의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좀 더 편한 마음을 가져서 그냥 다른 부분, 다른 분들이나 다른 교수님들 또 혹은 다른 연구실에서 나온 연구들을 보면서 어, 좀 더 가로막히지 않고 최대한 폭넓게 생각해야겠다라는 식으로 조금 더 접근해서 좀 더 긴 호흡을, 긴 호흡을 통해서 연구를 진행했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게 되어서 상당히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연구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신체에 부착하는 소자를 좀, 좀 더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단순히 소자만 연구를 했다면 이 다음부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신체에 직접 부착을 해서 어, 지금 움직임에 그쳤지만 나중 가서는 심장 박동이라던가 이런 심장 박동의 패턴을 분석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정밀도를 갖는 소자를 또 만들어 보고 싶은 욕구도 있고요. 좀 더 장기적으로는 생체에 접목하는 디바이스 중, 소자 중에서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넘어가게 되면 최근 치료가, 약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수술적인 치료가 불가능한 질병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전자 소자를 통해서 전기적인 신호를 주게 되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 몸의 반응을 이끌어서 치료하는 분야가 또 있는데요. 이런 분야 같은 경우는 제가 박사과정 동안 공부하였던 반도체 분야라던가 또 친환경 그 생체 적합성의 고분자 재료들을 통한 이런 융합적인 공학을 통해서 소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훨씬 더, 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좀 더 연구를 해서 우리가 필요한 또 특히 이렇게 질병치료 분야라던가 생체에 적용할 수 있는 소자 분야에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학부 졸업한 지는 꽤 돼서 대학원생들, 지금 꽤 많은 대학원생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학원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거랑 좀 비슷한 말인데요. 이렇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는 부담감이 대학원 생활 동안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혼자만의 생각에 그치지 말고 특히 학교 교수님들은 언제나 사무실이 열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마다 먼저 교수님이시기도 하지만 이 길을 걸어온 똑같은 선배님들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많이 <clears throat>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힘들 땐 혼자 생각에 그치지 말고 교수님들이라던가 또 다른 학생들, 그리고 저희 학교가 시스템이 좋아서 여러 부서에 계시는 교직원 선생님들께서도 이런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도움은 언제나 혼자만에 그치지 말고 좀 외부에서도 도움을 찾고 또 이렇게 기분을 환기시키는 것도 좀 더 길게 연구할 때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